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이스라엘 히스토리 역사 속에 보면 피냄새가 많이 나죠. 그리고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에 아말렉을 향해 아말렉 전투를 명령할 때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고 하죠. 죽이라, 살인하지 말라. 맞지 않는 얘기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신데 어떤 때는 죽이라, 어떤 때는 살인하지 말라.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을 해석할 때 가장 크게 장애가 바로 그 점이에요. 영어로 예, 살인이라는 단어가 예, murder, kill 이 단어가 있죠. 히브리어도 단어가 이렇게 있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에서 그때 죽이라 라는 그 단어는 무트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이 죽이라는 이 단어는 사역적으로 죽이다 이 뜻이에요. 사역적으로. 그러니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원수가 쳐들어왔을 때 대항해서 싸우는 게 전쟁이지 않습니까? 그때 주로 무트라는 단어가 사용이 돼요. 예. 그러니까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라. 그리고 이렇게 신앙과 거룩성을 무너뜨리는 요소가 있을 때 돌로 쳐 죽여라 이런 말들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은 누룩처럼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때 이 사역적 측면에서 죽이라는 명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살인하지 말라 그 단어는 쓰여진 단어가 라짜흐, 라짜흐예요. 예. 이게 살생하고 살해하고 이건 하지 마라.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사역적 측면에서 공인된 살인, 그리고 자기의 어떤 욕망과 자기의 어떤 기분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살인, 이 살인. 그러니까 공인된 사형 집행을 한다. 전쟁터에 나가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죽인다. 이거는 공인된 살인, 무트, 이 단어를 쓰고 있고, 그 이외에 어떤 경우에도 살인하지 말라. 아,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성경 봉독을 할 때 나는 지금까지 살인한 적 없고 앞으로도 살인할 계획이 없어요. 그러면 이게 예, 뭐 나한테는 관계없는 얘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계명에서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을 구약과 신약에서요 다양하게 살인하지 말라를 표현하고 있어요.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신명기 이십이 장 팔 절에는 네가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라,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우리나라는 초가집이나 기와집이나 사람이 올라가서 이렇게 예, 공, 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근데 이스라엘의 집은요, 항상 지붕에서 이, 이 생활할 수 있는 옥상 개념으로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주거 형태는 대부분 지붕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옥상 형태니까 안전에 유의해서 난간을 반드시 난간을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난간을 만들지 않아서 사람이 떨어져 죽게 되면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그 피가 건축자 너에게 돌아간다, 이 뜻이에요. 이 말을 조금 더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면, 지난번 세월호 사고가 있었죠. 그죠? 세월호 사고. 이거는 사이비 종교 집단의 욕망이 빚어낸 사건이면서 많은 화물을 싣기 위해서 평형수를 빼는 일이며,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미 연한이 끝난 분들 데려다가 쓰는 거예요. 이런 행위, 안전에 유의하지 않고 그들의 실수와 잘못으로 누군가가 죽었을 때 그것을 성경은 살인! 살인 이렇게. 삼풍백화점 붕괴사고요. 철근, 또 시멘트, 모든 게 건설업자들이 이문을 위해서 분명히 뽑아 먹었겠죠. 그러니까 저를 물어지죠. 그 행위, 인재, 살인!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수대교, 갑자기 다리 블럭이 떨어져. 그 사고 때문에 아빠를 잃은 사람들이 평생 아빠의 사랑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눈물, 아들, 딸을 잃은 부모들이 가슴에 안고 살아가는 그 아픔, 누가? 시공자, 감리자, 총체적 불인, 이렇게 부실. 성경은 살인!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꼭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풍요를 누릴 때 굉장히 양극화가, 양극화 현상이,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많아지면서요, 가진 자들이 없는 자들을 얼마나 후리면서 축제를 했느냐. 이 내용이 아모스서에 많이 나오는데, 아모스서 팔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이러는 거예요. 예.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낼고 낼고, 그러면서 부자들이 양식을 몽땅 사놔요. 그리고 가격을 올려. 그리고 하, 이제 이제 그 죽게 됐어요. 죽게 됐어요. 그때 비싸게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은으로 힘없는 사람을 먹어버려. 세상에 신 한 컬레로, 예? 가난한 자들을 삼켜버리는 거예요. 그 지난번에 뉴스에 보니까 가진 자의 소득은 굉장히 늘었죠. 연약한 자의 소득은 굉장히, 그래서 소득 격차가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 병리 현상이 어떻게 나오느냐, 그냥 우리 죽자, 자살로 내모는 이 사회, 살인! 우리가 공범자가 될 수 있다. 살인의 주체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아, 그러면서 칠 절 팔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내가 잊지 않을 거다. 잊지 않겠다. 내 그 핏값을 반드시 찾아내겠다. 그 얘기거든. 생명체, 언제부터 생명체가 되죠? 태어날 때입니까? 잉태할 때입니까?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 예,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이제 그 세례 요한의 부모에게 오는 거예요. 예? 누구를 잉태하고? 구주를 잉태하고 이렇게 오니까 이 그 엘리사벳의 이 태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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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이 아이가 누굽니까? 세례 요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막 다리를 막 똑똑 굴르 할렐루야 그랬겠죠. 그러니까 이 성경에 복중에서 뛰논다, 막 치는데 <laughs> 뛰논다. 생명체는 잉태하는 순간부터. 이 말이 무슨 얘기예요? 낙태, 살인, 살인, 살인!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낙태만 살인이 아니에요. 내가 내 목숨을 스스로 끊는다. 자살, 살인! 이거 살인이. 여기까지에 대해서 난 살인자 아니다. 이렇게 난 살인자 아니다. 이렇게 피해갈 길이 좀 있었는데, 아 보니까 에스겔서 삼 장 십칠 절부터 보니까요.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에 뭐요? 파수꾼으로 세웠어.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너 그들을 깨우쳐라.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당신 그렇게 살면 당신 인생 어두워져요. 당신 많은 재물 가졌고 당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 가는데 당신이 지금 타고 가는 그 열차가 지옥행 열차예요. 열차 갈아타셔야 돼요. 깨우치지 않으면, 길을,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 살인, 살인, 살인! 주님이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십팔 절 말씀에 시작. 가령 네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쪽에서 죽으려니와 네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으리라. 아, 이 말씀이 예사롭지 않는 말씀이에요. 전도, 이 전도가 뭐냐면 도를, 살 길을 전해주는 일이에요. 그것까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버지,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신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죽기 전에 믿으셔야 돼요. 건강하셨을 때 믿으셔야 돼요. 아들아, 너 젊어서 네 힘 믿고 살지 마. 내가 인생 살아보니 나 믿을 것 없더라. 다른 사람 믿을 것도 없고 하나님밖에 없더라. 너 하나님의 손 꼭 잡고 살아야 돼. 전하는 거, 그것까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렇게 전하는 거. 그래서 십구 절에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그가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죄악 중에서 죽이려니와 너는 생명을 보존하리라. 우리는요, 그 사람 내가 구원할 수 없어요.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복음 전하는 일. 그렇지 않으면 그 피값 내가 너에게서 찾으리라. 와, 이것도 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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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살인, 살인죄구나. 한 걸음 더 나아가 누군가 나 때문에 엑! 교회 안 다녀! 그리고 교회를 떠났어. 그 죄 살인! 살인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를 꿰뚫고 제자들에게 가르쳐요. 계명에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거 너희가 들었잖아. 이십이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부부가 함께 지내다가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분노를 터뜨렸어요. 그때 받은 충격이 그 견고한 진이요, 그 인생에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에너지를 얼마나 빼내어 가는지. 하나, 성경을 보면서 해석하면요, 진짜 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는 화나니까 막 분노를 막 터뜨리잖아요. 그 말을 듣고 생명이 죽어가 버리는 거예요. 사기부터 꺾여져 버리고요. 살 의욕부터 사라져 버리기 시작해요. 무서운 거죠. 살인하지 말라. 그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의 깊이를 예수님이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보세요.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이게 히브리어로 라가라. 이게 비속어예요. 아내가 잘못했을 때요. 이, 이 멍청이, 이 미련 천치. 야, 너 내가 나 아니었으면 너 구제도 못 받았겠다 싶으면서 막 하면서, 여보세요. 자존심, 자상 완전히 꺾여버리잖아요. 그게 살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이십사 절에 보면은요, 예배드리러 가다가 내가 누구에게 원망 들을 일이 있으면 가서 화목하고 드리라 그러는 거예요. 왜요? 그 원망, 그 원망, 원망, 그가 원망하면서 자기 인생이 무너뜨려져 가고 있거든. 우리는 살인자가 되면 안 된다.
아, 하나님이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할 때 보면 심리학적으로, 사회학적으로요, 인문학적으로 꽤 진짜 하나님이 말씀이더라고요. 아멘. 예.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그러니까 살인의 씨가 미움이에요. 살인의 출발점이 미움이에요. 그런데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보니까 지금은 제 마음속에요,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미움이 내 마음에 딱 자리를 잡잖아요. 그러면 어떤 살인 행위가 벌어지냐면 그게 내 영혼, 내 인격, 내 심령 다 육체까지 무너뜨리고 있어요. 누군가를 실컷 미워해 보세요. 그게 내 인생 전체를 지금 무너뜨려져 가고 있어요. 누군가를 미워하는데 그 미움의 대상이 배우자일 수도 있어요. 평생을 살아. 그 미움을 담고 살아. 이게 미움이 있으면 그는 생명의 인생을 사는 게 아닙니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 대목에 딱 오니까, 이 대목에 딱 오니까 부인할 수 없는 주여, 내가 살인자입니다. 그 핏값을 주여 내게서 찾으시면 나 어떻게 할까요? 내가 사망에 해당한 살인자입니다. 이 고백이 막 절절히 나오는 거예요. 시인 중에 정현종이라는 시인이요. 그 살인자라는 시의 일부, 일부. 사람을 실제로 죽인 사람만이 살인자인가? 아닐 것이다. 예컨대 말 한마디, 눈초리 하나도 살인적일 수 있는 것이다. 어떤 거짓말은 살인적이고 어떤 진실도 살인적이다.
어떤 냉담도 그렇고 어떤 열정 또한 그러하다. 이 나락을 어찌하리. 가만히 시를 쓰고 보니까 내가 살인자인데 이 나락을 어찌하리. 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설교를 준비를 하다가 주여, 제가 살인자입니다. 주님이 내게서 핏값을 찾으시면 어떻게 하죠? 그럴 때 내 안에 계신 주님 예수님이 하시는 말, 내가 네 핏값 치렀잖아. 아, 살인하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삼 절을 살인하지 말라. 주여, 내가 살인자입니다. 나 어떻게 하죠? 그럴 때 복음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의 핏값 치렀잖아. 내가 너의 핏값 치렀잖아. 육계명 살인하지 말라. 복음인 겁니다. 예. 너의 죄를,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신, 죄값 치러주신, 핏값 치러주신 예수 구주, 그 속으로 빨리 들어가. 그 메시지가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이죠. 이야, 계명이 놀라운 복음이구나. 죽이는 계명이 아니라 살리는 복음이구나. 그래서 그걸 깨닫고 나니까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요한도 나 같은 그런 경험을 하고서 그가 우리를 위하여 핏값을 치르셨으니, 목숨을 버리셨으니, 생명은 생명으로만 속할 수 있으니까 있으니 우리가 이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아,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고, 아멘이죠. 이처럼 사랑하시고, 그걸 깨닫게 되고, 그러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우리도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저를 희생시키고 내 기분 좋게 하는 게 아니고, 저를 희생시키고 내가 잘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살인자가 아니라 생명의 공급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하십시다. 다하여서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과 나 사랑하는 형제와 이웃은 평하시니 양심 따라서 널 미워해지는 누구? 누구라도 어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 우리에게 명하신 그 살아가리. 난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못 버려 죽으셨다.
제일 큰 사랑 아들 이모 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내 맘과 정성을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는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아멘 그 명령 따라 널 미워하는 자 널 미워해지 누구라도 언제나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아멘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내가 살인자입니다. 그래서 내 대신 핏값을 치러주신 나는 예수님 떠나면 죽습니다. 난 예수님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그 마음으로 회개하시고 날마다 미워하며 분노를 터뜨리며 비속어로 비방했던 그 살인행위를 참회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을 더하고 입술을 열어 우리 기도합니다.